제이십이 화 물의 왕국으로의 여정. 세 영웅은 불의 땅을 떠나 물의 왕국으로 향했다. 그들은 새로운 힘을 얻었고 첫 번째 고대의 악 조각을 성공적으로 봉인했다. 다음 목적지는 물의 왕국이야. 설령이 고대의 지도를 보며 말했다. 거기에 두 번째 조각이 있어. 물의 왕국은 어떤 곳이지? 한소진이 물었다. 아름다운 왕국이야. 푸른 호수와 폭포들이 가득하고 물의 정령들이 살아. 하지만 지금은 고대의 악의 조각에 지배당해 있을 거야. 강혁이 걱정스럽게 말했다. 그래, 우리는 물의 정령들을 해방시켜야 해. 그들은 여러 날 동안 여정을 계속했다. 점차 풍경이 변하기 시작했다. 붉은 땅과 화산이 사라지고 푸른 숲과 맑은 강이 나타났다. 여기가 물의 왕국의 경계야. 설령이 말했다. 그들은 첫 번째 마을에 도착했다. 하지만 마을은 이상했다. 사람들은 모두 슬픈 표정을 짓고 있었고 강물도 탁해져 있었다. 여기서 뭔가 잘못된 게 있어. 한소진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한 노인이 그들을 보며 말했다. 당신들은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군. 네, 우리는 이곳을 지나가던 여행자들입니다. 강혁이 대답했다. 이곳에는 오지 않는 게 좋아. 물의 왕국은 저주받았어. 저주? 물의 여왕이 변했어. 그녀는 이제 우리를 괴롭히고 있어. 노인이 슬픈 목소리로 말했다. 물의 여왕이 어떻게 변했나요? 한소진이 물었다. 그녀는 고대의 악에 지배당했어. 이제 그녀는 강물을 더럽히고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 고대의 악의 조각. 설령이 중얼거렸다. 여왕이 고대의 악의 조각에 지배당했어. 우리는 물의 여왕을 구해야 해. 강혁이 결심했다. 하지만 그건 불가능해. 그녀는 너무 강해. 노인이 말했다. 우리는 방법이 있어. 설령이 말했다. 우리는 불의 정령을 구했어. 그리고 새로운 힘도 얻었어. 새로운 힘? 순수한 불의 힘이야. 이 힘으로 물의 정령을 정화할 수 있어. 노인이 의아해하며 그들을 바라보았다. 정말이야? 네. 우리는 물의 여왕을 구할 거야. 세 영웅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물의 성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시겠어요? 물의 성은 이 마을 북쪽에 있어. 하지만 경계해. 여왕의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어. 괜찮아. 우리는 갈 수 있어. 세 영웅은 노인의 안내를 받아 물의 성으로 향했다. 그들은 알고 있었다. 이번 전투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를 것이라는 것을. 물의 성은 아름다웠지만 그곳에는 어두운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성 주변의 강물은 모두 검게 변해 있었고 물의 정령들도 모두 검은 물의 정령으로 변해 있었다. 여기가 물의 성이야. 설령이 말했다. 여왕은 아마도 성의 가장 깊은 곳에 있을 거야. 가자. 우리는 물의 여왕을 구해야 해. 세 영웅이 물의 성으로 향했다. 그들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다.